42살에 결혼해서 44살에 출산을 했습니다.
산후풍을 예방해야 돼서 이렇게 레깅스, 산모 내의도 입고 있어야지 되고 막 이렇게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되고.
산부인과에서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산후풍이야. <laughs> 뭐만 하면 산후풍. 그러니까 뭔가 그만큼 힘든 시기인 거죠, 그때가. 몸의 변화가 많이 오고.
회음부 절개한 걸 꿰매잖아요. 그러고 나면 뭔가 거동이 좀 불편하고.
좀 아프죠, 걸을 때 땡기니까요.
아, 그거는 며칠이 지나면 괜찮아지는 거예요?
그게 이제 애 낳을 때 어떻게 애를 낳았느냐에 따라서 이제 틀리잖아요. 뭐 경산부들은 회음절개를 아주 뭐 운 좋게는 회음절개 안 하고 낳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회음절개를 최소한으로 낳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사연으로 회음절개가 크게 들어가서 이제 힘드신 분도 있고, 회음절개는 적절하게 했는데 아기가 막판에 나오면서 이제 주변 장기가 다쳐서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보통은 평균적으로 회음절개 하면 한 2주는 아프죠. 근데 이제 뭐 못 걸을 정도 아니에요. 애 낳고 그날 다 걸어서 화장실 가세요. 그 대신 보통 애 낳고 화장실을 한 2시간에서 3시간 사이로 가거든요. 그러면 그 아기 낳은 직후에 분만 그 자궁 수축제를 확 맞아요. 그거를 맞으면 소변이 안 나오다가 자궁 수축이 괜찮다 그래서 딱 끊으면 그때 소변이 확 늘어나면서 화장실 가고 싶어지거든요. 근데 애 낳을 때 너무 힘들었던 분은 요의를 못 느끼세요. 거기가 감각이 잠깐 둔해지셔서 자궁 위로 방광이 가득 차도 소변 마려운 느낌을 모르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꼭 아기 낳고 나면 3시간 안에 소변을 받나 꼭 확인을 하거든요. 소변이 마렵다는 얘기를 안 하시면 줄을 넣어서 확인을 하죠. 방광 안에 줄을 넣어서 몇 cc가 고여있다. 그리고 보통 화장실을 그때 침대에서 누지 않으세요. 보통 걸어가서, 부축해서 걸어가서 화장실에서 소변 누시고 이제 확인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걸을 수 있어요. 애 낳은 직후부터 바로. 외국은 애 낳고 그날 짐 싸서 집을 가잖아요. <laughs> 우리는 못 가죠. 그 큰일 나죠. 그리고 보통 미국은 애 낳으면 이제 간호사가 데려가서 샤워시켜줘요. 근데 우리나라는 샤워시키면 큰일 나잖아요. 애를 낳는데 목욕을 시킨다고? 근데 외국은 샤워시키고 스테이크에 맥주를 줘요. 수고했다고. 멋있죠? <laughs> 근데 우리나라 스테이크 줘봐요. 이 다 흔들리게 고기 씹으라 했다고 뭐라 하죠.
그러면은 산모는 애 낳고 나서 미음 먹어야 돼요?
아니요, 밥 먹어요. 똑같이. 부드러운 거 주죠. 처음에는 이렇게 딱딱한 음식 먹으면 여기 힘주잖아요. 힘줘서 그만큼 애를 쉽게 낳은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고, 우리나라는 너무너무 힘들게 애를 낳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외국 사람처럼 못하죠. 그리고 화장실 가시면 보통 앉았다 일어날 때 굉장히 어지러워요. 기립성 저혈압이 와서. 그러니까 애 낳을 때 양수 확 빠져나갔죠. 출혈 좀 됐죠. 그러니까 수액을 맞을 때 몰랐는데 그때 되면 거의 끝나가거든요. 그러면 갑자기 긴장도 풀리고 그러면서 화장실에서 소변을 놓는데 일어날 때 못 일어나시거나, 일어나긴 했는데 화장실 문을 나오면서 넘어지거나, 근데 다 큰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부축해서 처음 화장실 가실 때만 부축하시면 그 다음에 멀쩡하세요. 애 낳고 다 병동에서 잘 걸어 다니세요. 좀 아프죠. 앉았다 일어날 때 아프죠. 그렇지만 뭐 앉아서 밥 못 먹을 정도 아니에요. 그래서 도나스 방석 조금 쓰시면 괜찮으세요. 보통 2주 안에 이제 좀 많이 좋아지죠. 그래도 뭐 느낌은 한 2, 3개월 있죠. 불편한 거는.
맥주는 언제 먹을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애기 낳고 젖은 3일 있다 나오거든요. 아, 그거는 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 안에는 <laughs>
<laughs> 아니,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뭐 젖 나오게 하라고 막걸리도 먹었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 산부인과 의사가 하면 또 산모가 애 낳고 술 먹는다 하겠지만 좀 뭐 한 잔 정도 젖 나오기 전까지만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확실하게 정해주세요. 그럼
내 애 낳은 날 그 다음날 이틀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나은 날, 그 다음 날.
근데 그걸 누가 사줍니까? 내가 사러 슈퍼에 못 가잖아요. <laughs> 남편이 사와야 되는데 그 남편이 사오겠냐고요. 저희 남편 같으면 안 사올 거예요. 고지식해서. <laughs> 그러다 병원에서 들키면 엄청 혼나실 거예요. <laughs> 누가 먹으라 했냐? 그러면 유튜브에서 먹으라 했다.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제 생각에 애 낳은 날 그 다음 날은 뭐 시원하게 맥주 한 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루 한 캔씩 이틀 먹어도 됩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먹으면 근데 금방 취하실 거예요. 너무 힘드셔서. 그리고 그날 약간 탈수돼 있으실 거거든요. 아마 평소와 틀리실 겁니다. 아마 반잔만 먹어도 확 가실 거예요. <laughs> 힘들어서. 요즘은 먹고 푹 자면 좋죠 뭐. 제가 사실은 그래서 전에 분만 전문병원에서 같이 일할 때 거기서 같이 일하던 선생님이 아기를 낳으셨어요. 근데 <laughs> 저희 저녁에 같이 막걸리를 먹었습니다. <laughs> 당직실에 모여서. 근데 시어머니가 사오신 거예요. 예, 우리 때는 막걸리 먹었어 하면서 우리가 그래서 너무 기뻐서 다 같이 막걸리를 먹었습니다.